그 대한민국 헌법 제삼십사 조 이 항에 적혀 있는 청소년과 이제 노인, 여성 복지 향상을 위해서 증진시켜야 된다. 그거에 이제 올바른 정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즉 노인의 복지를 증진시키는 정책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이것을 단순히 숫자로만 계산해서 현재 나오는 그냥 데이터로만 계산해서 이거 노인 무임승차제를 폐지하는 것은 올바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 말씀은 그렇다면 노인 무임승차제 폐지라는 이것이 노인 복지에 반대한다고 생각을 하시는 건가요?
네. 네, 그렇습니다.
어, 저희의 공약을 한번 제대로 읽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저희의 공약은 단순히 노인의 무임승차제를 폐지하는 것이 아니라 지하철을 타는 노인의 무임승차, 이것이 너무 과도함으로 그거를 지하철을 타지 않는 노인들까지 널리 퍼뜨려서 바우처를 주자는 개념이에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노인 복지가 저희는 향상되면 향상되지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거든요.
네네. 아, 근데 저 이제 그런 점에 이제 반대하는 이유가 이제 노인 무임승차제를 바우처 형태로 가게 되면 이제 월 오만 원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네, 십만 원이었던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은 일정 횟수 이상으로부터는 어떻게 보면은 원래는 거의 무제한급으로 제공되던 복지가 어떻게 보면은 유한되는 거고, 지금 말씀하신 그런 이제 지하철을 이용하지 않는 노인분들한테 하는 것은 지금 이미 지자체에서도 사용하고 있는 뭐 백 원 택시라든가 여러 다른 교통복지를 통해서 확충하면 되는 것이지, 그것을 무임승차제를 현재 현존하는 것을 폐지하고 그거에 대한 이제 대책으로 그냥 월 십만 원 바우처만 지급하는 것은 오히려 축소하면 축소하는 것이 그것이 확대된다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십만 원. 예.
그래서 바우처 형식이 더 편익이 높을 거라고 하시는데, 정확히 말씀하신 대로 제가 춘천에서 왔는데 시골 같은 경우는 버스보다는 자가용 같은 경우는 많이 사용하시는 노인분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바우처 형태로 지급하면은 똑같이 그러면 자, 자가용을 사용하지 않고 그러면 똑같이 대중교통을 이용해야 되는 오히려 손해가 발생할 수도 있고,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 국가 재정을 어떻게 편익을 이용하냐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거야말로 지금 노인 그 무임승차제를 유지하고 그 다음에 국가 재정을 통해서 다른 지자체 분들에 있어서 그거에 따른 다른 혜택을 주면 되는 거지, 지금 수도권과 그리고 광역시권 지하철을 이용하고 계시는 노인분들을 단순히 그냥 그거를 폐지하고 그거는 전 올바르지 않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두 번째로 지금 뭐 이상하게 이용하시는, 그러니까 비 좀 악용하는 분들이 계신다고 했는데, 근데 많이 이용한다고 해서 반드시 악용하는 것은 아니거든요. 예를 들어 출퇴근하시는 분들, 노인분들이 계실 텐데 그 노인분들한테 지금 현재 무임승차제를 폐지하고 교통비를 청구하는, 그러니까 월 십만 원 이상의 이용 그 비용을 청구하게 되면은 그분들의 어떻게 보면 실질 소득도 낮아질 수도 있고, 그것이 꼭 많이 사용한다고 해서 낮아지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마-, 많이 사용한다고 해서 반드시 그분들이 악용하는 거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야기는 아까